안녕하십니까. 잠재의식 어, 오십오 일차를 진행하고 있는 어, 가슴 뛰는, 여러분만 보면 가슴 뛰는 남자 조민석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잠재의식 오십오 일차 마음속의 대화로 뭐 백만장자가 된 세일즈맨 관련해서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어려움을, 어, 우리의, 어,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하고, 해결하고 싶다면 상상의 대화를 나누어라. 예, 두 번째로는 어, 상상의 대화를 통해서 꿈을 이루어 가다. 세 번째로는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주위 사람들의 부를 기원하라. 네 번째로는 오 분 명상이 되겠죠. 오 분. 어려움이 있다면, 그러니까 우리의 어려움이 있다면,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싶다면 상상의 대화, 대화를 나누라인데요. 어, 독일의 대, 대문호, 유명한 분이죠. 괴테라는 분은 어려울 때 항상, 어, 그 상상의 대화를 나누고 한답니다. 혼자만의. 그럼 친구가 문제가 있을 때는 평소 몸짓이나 말투를 올바르게 적절하게 하는 그런 상상, 그런 거죠. 문제가 있으면 그 상상을 통해서 이렇게 원래대로 이렇게 갖다 놓게 그런, 그런 반복된 그런, 그러면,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그게 가장 현실적으로 이렇게 와닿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 두 번째로는 이제 그, 그, 그런 에너지를, 방법을 아는 친구의 경험인데, 상상의 대화를 통해서 꿈을 이루어가다. 어, 괴테의 방법을 통해서 한 증권사 직원이 어, 유명한, 어, 은행가의 어떤 억만장자의 억만장자와 사이가 좋은데, 그분의 어떤 그 부를 기원하는 그런 마음으로, 그죠? 그 고객이 진정으로 부자가 되길 바라는 거죠. 그래서 진짜 부자가 됐는데요. 어, 세 번째 얘기가, 아, 이게 대박입니다. 세 번째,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주위 사람들의 부를 기원하라. 어, 그렇게 고객이 부자가 되고 나니까 그런 마음에 의해서 본인도 부자가 됐다는 거죠. 그러니까 유명한, 어, 증권사의 어떤, 음, 그 회사에서 진짜 없어서 안 될 그런, 그런 존재가 되다 보니까, 음, 그런 자연스럽게 이제 증권사 딜러로서 이, 유명하다 보니까 결국 그렇게 성장을 해서 그 증권사 직원은, 음, 그 고객 이상으로 또 백만장자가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마음, 그러니까 나 혼자만 잘 살겠다는 게 아니고 나와 옆에 있는 사람들, 고객이든 누구든 그런 사람들과 관계가 좋아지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내가 없는, 그러니까 평소 누리지 못했던 생각들이 갑자기 <coughs> 음, 죄송합니다. 어, 부로 돌아왔던 것 같아요. 정말 그 따뜻한 마음이 일단은 제일 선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항상 부정적인 생각 안 한다는 거. 어쨌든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 우리가 따뜻한 마음이 있으면 분명히 부는 내가 생각하는 어떠한 것, 뭐 대표적인 부가 되겠죠. 그런 부가 내 앞에 분명히 온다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하고요. 네 번째로는 어, 오 번이죠. 하루 우리가 뭐 스물네 시간이 오분은 정말 짧지만 그런 게 하루 이틀 쌓이면 엄청나게 큰 에너지로 돼서 우리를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마음속으로 우리가 나누는 대화는 잠재의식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기술, 좋은 기술이라고 합니다. 뭐 음악을 잘하고 싶다. 나는 훌륭한 음악가다. 훌륭한 스피치다, 스피커다. 문수를 만드는 달인, 고객 감동을 하는 훌륭한 사람이다. 뭐 부유, 부유한 부자가 된 사람, 남을 잘 도와준 사람, 그리고 나의 어떤 부가 남을 행복해 하는 그 마음속으로 나누는 그런 말들이, 그런 말들이 나의 그 잠재의식에 들어가면서 우리를 변화시킨다. 항상 부정적 얘기하지 마시고 가볍게 얘기하는 거죠. 내가 원하는 거를 가볍게 이 마음속으로 대화를 나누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음, 제 얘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내일도 오십오 일차, 오늘은 오십사 일차, 오십오 일차인데요. 내일도 오십육 일차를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, 어, 여러분의 내일을 또 기대하면서 또 여러분의 하루를 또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